뉴스는 제끼십시오.
아, 그런가요?
네, 뉴스는 상당히 편향되고 국토부 정책 자료는 꼼꼼히 보세요. 보도자료.
아, 네.
거기에 나오는 단어들을 딱 보시면 현타가 올 거예요.
음, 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laughs> 어려워서. 아, 네네네. 자, 이번에는 이제 연구원님을 모시고, 자, 무주택자, 일주택자, 그리고 다주택자 간의 어떤 상황이 좀 다를 텐데 이런 부동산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한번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무주택자분 한번 전략을 한번 여쭤볼게요. 자, 만약에 맞벌이에요. 맞벌이로 지금 육백만 원 정도 번다, 세후. 지금 무주택자인 신혼부부라고 가정을 했다. 이분에게 좀 무리해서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전월세 사면서 기다리는 게 좋을까? 아니면 청약을 도전하는 게 좋을까? 이 세 가지 중에서 지금 시점에 어떤 선택이 좋을까요?
자, 이제 좀 팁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디에스알이 강화됐죠.
네.
그럼 칠월에 더 강화됐는데 그 전에 지금 상황을 가정했을 때 세후 육백이면 뭐 한 팔백 될 거, 칠, 팔백 될 거예요.
칠월에 이제 삼 단계 됐죠? 음. 네. 음. 네.
곱하기 칠 하시면 돼요.
곱하기 칠.
그럼 대출의 최대치가 나와요.
음. 음.
알았죠? 요거 팁입니다.
음. 네.
하반기 이후에 육 점 오 배에서 육 배로 감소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연봉의 세전에 세전 연봉 일곱 배 하면 내가 디에스, 현재 디에스를 받을 수, 다른 대출이 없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음, 그리고 네, 다른 대출이 없다고 하셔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고요.
네. 음. 네. 한 오억 정도 받겠네요. 오, 육억. 음, 음. 음. 네.
일단은 추천은 청약이에요.
네. 음.
왜냐하면 청약에는 이 무주택자 신혼부부만을 위한 유일하게 그들만의 리그를 배려해 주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
서울에서도 내 집 마련 뭐 이런 미리 내 집 뭐 이런 전략, 예, 이런 상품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런 거 당연히 있으면은 정말 좋죠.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배려가 되는 부분들 당연히 노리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요.
음, 음,
이 청약은 일반 아파트를 사면요, 제가 계약금을 내고 몇 개월 내에 잔금을 내야 돼요.
음. 음.
청약을 받으면 청약 계약금을 내고 십 퍼센트를 내고 나머지는 삼 년 후에 잔금을 내게 되거든요.
음. 아. 네.
이, 이, 삼 개월의 캐시 플로우하고 삼 년을 내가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랑은 사실은 계획의 밀도가 좀 달라요.
음. 음.
그리고 특히나 뭐 자산이 아주 많은 분들이면 상관없겠지만 이제 내가 청약을 받고, 아, 내가 이제 삼 년 후니까 그거를 플랜을 짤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지금은.
음. 음.
그러니까 충분한 그 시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리고 뭐요? 삼 년 후면 그 지역에 최고 신축에 사시는 거예요.
음.
그거 부분이 있습니다.
아, 네. 자, 결국 이제 시드가 아직 좀 부족하다면 전월세를 살면서 청약을 도전하는 게 일단은 일단 베스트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자, 일단 뭐 청약 통장 요즘에 해지하는 사람들도 좀 많다고 해요.
음.
청약자 수가 이제 좀 이 년 넘게 감소한다고 하는데 청약 통장 갖고 있는 게 여전히 좀 유효한가요?
네.
아니면 좀 해지하면 필요 없으면 해지하는 게 낫나요?
그러니까 청약 통장의 유효성 빛을 발할 때는 언제냐면 양질의 입지에 민간 분양이 많을 때 청약 통장이 내가 갖고 싶어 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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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간 분양 같은 경우에는 청약 통장이 있어야 되니까 양질의 입지는.
음, 음,
근데 양질의 입지가 아니라면 굳이 청약 통장을 쓰지 않고 선착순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서울의 분양이 많이 없어지고 있죠.
아, 네네. 음. 네, 그렇죠.
공공 분양이라는 것은 청약 통장만 있으면 안 되고 내 소득도 낮아야 돼요.
음, 음, 음. 음.
재산도 적정하게 있어야 되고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돈이 청약통장에 대한 그런 것들이 사실 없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저, 네. 음.
통장이 있으면 뭐래, 내가 뭐 자격이 안 되는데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올해, 아, 삼 기 신도시도 꼭 별표 다섯 개입니다.
음.
올해부터 이제 사월부터 하남, 그리고 이미 고양했죠.
음. 음. 음.
삼 기 신도시가 드디어 됩니다.
네. 근데 만약에 좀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공공분양 삼 기 신도시 노리는 게 굉장히 좋다 이런 말씀이죠.
어, 오늘 삼 기 신도시 지금 골든 에이지 지금 들어, 어, 들어섰습니다.
음. 아, 네. 자, 만약에 이제 일 주택자다라고 한다면 자금이 좀 여유롭지가 않은 상태에서 학군지를 좀 갈아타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이런 상황이라면 수도권 내 혹은 서울 내 좀 가성비 좋은 학군지가 좀 어디 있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가성비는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음. 음.
지금은 저평가되어 있으나 나중에 좋을 곳.
네. 음.
여전히 노원구와 성북구예요. 잘 보세요.
음. 네.
노원구가 학원수가 감소해도 여전히 많은 학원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신축이 입지라고 했어요.
음.
네, 노원구는 아직 조금 시간이 걸었지만 옆에 성북구의 장위동, 장위 뉴타운이라고 지금 어마어마한 뉴타운이 지금 가시면 펜스가 쳐져 있고 어마어마하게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네. 음.
그럼 성북구는 또 마찬가지로 마침 주요 대학들이 다 포진되어 있어요.
음.
뭐 고려대학교라든지 육 호선 라인 아시죠?
네. 네.
그런 부분들이 대학교들이 이미 밀집되어 있는데 노원구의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으면서 신축이 된다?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신축이 입지라는 것.
음.
그리고 여전히 재건축, 노원구가 마침 재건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평가돼 있다는, 이미 재건축이 돼 있으면 더 비싸졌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노려볼 만한, 어, 가성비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어, 우리가 좀 공부를 위해서 다주택자다라고 한다면 똘똘한 한 채와 좀 비교적 덜 똘똘한 여러 채를 좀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어떤 선택이 좀 좋은 건가요?
그러니까 다다익선보다는 이게 고고익선이에요.
음. 고고익선. 음.
정부에서는 앞으로 어느 정-, 정부가 들어서든 실수요자 위주로 갈 거예요.
음. 음.
내가 갈아타기를 하려면 일시적 이주택자라고 되거든요.
네.
그것도 봐주거든요, 지금.
음, 음.
여러분, 당신 실수요라고 하면은 더 높은 데로 갈 때 내가 일시적 이주택자 괜찮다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다주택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 지역이 내가 좋다고 판단하는 거예요. 이 지역도 좋고 이 지역도 좋은 것 같아.
음. 음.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모두 저성장의 시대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저기 막 상승하는, 여기저기 기업이 살아나고 상권이 살아나는 시대가 아니라고 가정을 하면은 좋다고 다 예측해서 성공할 확률이 점점 줄어든다는 것이죠.
음. 음. 음.
이것이 이미 트렌드에 반영되기 때문에 그 쏠림, 그리고 정부에서도 실수요자 갈아타기 우대해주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가고 있다.
네. 음. 아, 네. 결국에는 뭐 똘똘한 한 채가 여전히 이제 트렌드가 될 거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어휴, 뭐 이렇다 보면 오히려 지방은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지방도 아까 고밀 도시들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지방에서도 음, 다시 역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부산이 이제 노인과 바다예요.
네.
제일 많이 자신의 자녀들을 서울로 많이 유학 보낸 도시가 부산이었어요.
음.
그만큼 재력이 됐어요.
음.
근데 그게 지금 역류하고 있어요. 다시 부산에서 다시 돌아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음. 음.
그런 건 하나 좀 썰렁한 얘기지만 격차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다시 그냥 부산에서 집값이 많이 또 착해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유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방에서도 여전히 좋은 곳들, 부산은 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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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수동 이런 지역들은 또 강하게 받쳐주는 그런 지역들, 그리고 광역시 지역들, 어, 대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혼인, 출산 반등했다는 소식 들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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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서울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거든요, 혼인율이.
네.
대전은 혼인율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아, 혼인율?
이해가 가세요?
어, 사랑의 도시군요.
네, 대전은 정말 사랑의 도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왜 증가했냐면은 대전에서 작년부터 결혼을 하면은 이백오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 줬어요.
음. 음. 아, 정말요?
예, 예.
양쪽으로?
뭐 정책적인 단기적인 효과라고 할 수 있지만 거기서 일단 혼인이 많이 증가했다.
음.
영 명이 아니잖아요. 지방에 빵 명이 사는 게 아니라 살고 계신 분들인데 거기서 몰리는 지역들은 또 강하게 올라가는 수요가 있는 것이죠.
음. 음. 아, 네. 자, 만약에 서울 내에 이제 재건축을 좀 노린다. 그래서 구축 아파트를 좀 매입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주목해볼 이런 지역이 있나요?
요것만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여러 까다로운 기준보다는 일단은 재건축이 될 만한 단지들.
음. 음.
지금 시공사들이 어렵습니다. 부도가 계속 나고 있죠.
음.
자금난이 계속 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이게 위기죠.
음, 음, 음.
근데 거기서 발-, 우리가 볼 수 있는 기회는 뭐예요? 야, 이렇게 시공사가 어려운데 어느 재건축 단지는 시공사들이 수주를 하려고 안달복달이네.
음. 음. 음.
뭐예요? 간다는 거죠.
아, 괜찮다.
그렇죠? 네, 판단에 판단을 거듭해서 하셨, 했을 거니까 이거 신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좀 더 쉽게 그냥 길 가다 볼 수 있는 데이터로는 여러분 이제 설날은 지났고 설날은 혹시 추석 때 명절 때 가보시면은 어느 단지는 막 시공사에서 어, 행복한 한가위를 기원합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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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플랜카드를 그냥, 예.
플랜카드를 여섯 군데, 일곱 군데 붙여놓은 데가 있어요.
음, 네네.
어느 곳은 또 없고, 음.
음, 없고. 그런 붙어 있는 데가.
붙어있는 단지는 뭐예요? 이제 아, 전쟁이 시작됐구나. 그래서 시공사가 선정된 단지, 핫한 곳이 바로 뭐예요?
음.
강동구의 명일동 핫하고 송파의 문정동, 관악동이 지금 상당히 시공사에 거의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지역들이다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음. 음. 만약에 올해 부동산을 매수하거나 혹은 매도할 계획을 가지신 분들에게 현실적으로 좀 조언해 주시고 싶은 이런 말씀 좀 있으실까요?
어, 매수는 겨, 결국에 수도권 금리죠.
음.
금리가 지금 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후반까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근데 삼 퍼센트 후반대가 이제 대세야. 막 보면은 다 삼 점 칠, 삼 점 팔이야.
음.
사, 사 대는 없어졌어.
음. 네.
그러면 그때 움직이는 시점이에요. 그렇죠?
아, 네.
그때 왜냐면 작년에 그때 작년에 거래량이 움직였거든요.
네.
근데 사 퍼센트 후, 사 퍼센트로 넘겨버리니까 거래량이 멈췄죠.
네. 음.
그런 패턴이 확연하게 움직, 어, 나타나고 있고, 매도 할 경우에는 이제 버블의 시그널이 잡힐 때죠.
네. 음. 음.
그렇죠? 버블이 터지면 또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 있는데 이런 거예요.
음. 음.
상식에 반하는 일들이 벌어질 때.
음.
예를 들면 저층이 더 싸야 되죠.
네.
근데 저층이 고층 가격보다 막 따라가.
처럼 거래가 돼요?
어, 혹은 막 비싸.
음.
혹은 비조망권인데 조망권을 따라잡거나 혹은 갑자기 더 비싸지거나.
음. 음.
이거는 뭐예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산다라는 거예요.
음.
광기의 어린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우리가 상식에 반하는 상품의 상식이 있잖아요.
음.
그럼 어렵나요?
네.
조망권이 좋아요? 비조망권이 좋나요? 역세권이 좋나요? 뭐 그런 거 부분들이 있어서 갑자기 이게 역전이 돼.
음. 음.
너무 빠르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버블의 시그널이죠.
아, 네. 부동산 만약에 초보자들이다. 뭐 우리 뭐 엄청나게 큰 금액이다 보니까 뭐 여러 채 이렇게 어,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많을 텐데 안전한 부동산 거래를 하기 위해서 좀 점검해야 될 이런 부분들이 좀 있나요?
온라인으로 처음에 이제 확인하실 거예요. 뭐 네이버 부동산, 호갱노노, KB부동산.
음. 네. 네.
이제 온라인에 이렇게 미끼 상품 조심하셔야 돼요.
음.
딱 좋은 상품 먼저 올려, 올라, 올려놔야 또 우리가 계약은 또 방문해서 하니까.
네.
갔는데 뭐라고요? 아, 팔렸어요.
다 팔렸어요. 아, 네.
이러면서 다른 걸 소개하는 게 비일비재. 근데 이걸 뭐 알 길이 없죠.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국토부 실거래가 시스템 가면은 그 지역 단지가 거래됐는지 안 거래됐는지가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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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동호수나 다 치시고 하면은 이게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다 거래가 뜨기 때문에 이게 거래됐는지 안 거래됐는지 알 수가 있다.
음. 네.
부동산 중개업자들도 이렇게 명함을 주시면 명함에는 있는데 이분들이 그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 경우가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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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부동산인 경우에는. 그래서 부동산 중개업자 등록됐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음.
그게 어디에 있냐면은 그 정부에서 만든 브이월드 사이트에 가시면 부동산 중개업자 조회가 있어요.
네. 브이월드. 음.
그럼 성함을 치시면 아, 이분 중개업자 번호가 있다 라고 확인할 수 있고, 면적.
아, 네네. 음. 면적.
우리가 이제 잘 일반인들 몰라요. 면적이 뭐 십팔 평 뭐 감이 안 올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아, 이 면적이 높습니다 라고 했을 때 뭐라고 물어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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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용 면적이 얼마가 되나요?
아, 네.
공용 면적은 공통으로 쓰기 때문에 아, 그때 그냥 다 합쳐서 얘기한 거예요 얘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알고 있어야 돼요. 어떻게 알아요? 어, 건축물 대장이라는 걸 띌 수가 있어요.
네.
건축물 대장에 다 나옵니다.
음,
전용 면적 몇 제곱미터, 그쵸? 백 제곱미터는 몇 평이에요? 나누기 삼 점 삼 하시면 되죠.
음. 네.
그거를 하셔서 이걸 알고 이 물어보는 거예요.
음,
한번 전용 면적이 얼마예요? 근데 막 얘기해, 이상하게 얘기해. 알겠죠? 어, 음, 음, 그렇구나.
음. 네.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부동산 공부를 또 하고 싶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네.
뭐 매일 부동산 뉴스 읽으시는 분도 있고 임장 다니시는 분도 있고, 부동산 시장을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을 기르기 위해서 연구원님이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어떤 공부법 이렇게 좀 있나요? 훈련법?
첫째, 뉴스는 제끼십시오.
아, 그런가요?
네, 뉴스는 상당히 편향되고 어, 그런 거기 때문에 뉴스를 제끼고, 국토부 정책 자료는 꼼꼼히 보세요.
음. 음. 네.
보도자료.
아, 네.
거기에 나오는 단어들을 딱 보시면 현타가 올 거예요.
음. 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음.
<laughs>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laughs> 어려워서. 아, 네네네.
이게 무슨 말이야?
음.
뭐 전용률, 뭐 조합원, 뭐 이런 개념부터 거기에 보면은 다 몰라요.
음. 음.
근데 그걸 하나하나 읽어가시면 정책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
음. 아.
어, 근데 어떤 사람이 정책은 후행한다고 그랬어.
음.
이 정책 보니까 정책을 어, 살리는 정책이네. 시장이 안 좋다는 소리구나.
음.
정책을 지금 보니까 누르고 있는 거네. 아, 시장이 좋다는 소리구나.
음. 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이거는 뭐 거의 틀림이 없고, 그 다음에 임장 경우에는 밤에도 꼭 가보셔야 돼요.
음. 밤에.
네.
음.
자, 역세권입니다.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음.
낮에 딱 봤죠? 역세권 확인하죠? 밤에 한번 가보세요. 네온 사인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지역들이 있어요.
아.
상업지역 같은 경우.
네.
그래서 꼭 밤에.
음.
낮에 걸을 때는 괜찮은데 밤이 되니까 <laughs> 뭔가 으슥해.
음. 음, 환락가. 아, 음.
뭐, 아니, 아무것도 없는 지역도 무섭죠.
아, 네네.
그런, 그런 지역들은 밤에, 낮에는 웬만하면 다 커버가 되는데, 물론 낮에도 무서운 <laughs> 지역이 있습니다만 밤에 가봐라.
무서운 곳. 음. 음. 음, 음, 음. 네네. 음. 음.
또 온라인 지도를 켜봤는데 안 나와.
네.
옆에 뭐가 안 나온 지역도 있어요.
네네.
그게 뭘까요?
군사시설지요?
군사시설, 혐오시설 이런 거 안 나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꼭 그런데 어? 뭐지? 그럼 아, 느낌이 쎄한 거예요.
음.
한번 가보시면 됩니다.
음. 네. 연구원님, 뭐 내 집 마련을 만약에 해야 된다고 할 때 꼭 이런 아파트, 이런 지역은 좀 피해라, 이런 게 혹시 있나요?
민도가 되게 요즘에 중요해요. 앞으로 갈수록 중요해질 거예요.
민도.
민도.
민도가 뭐죠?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삶의 품격, 수준을 의미해요.
네. 아, 네, 주위 사람들의.
네, 네. 뭐 층간 소음 나는데 뭐 살해했다, 뭐 이런 뉴스도 있잖아요.
네. 아, 네네.
싸우고. 공용시설 커뮤니티 하나 한번 가보시면 음. 규칙이 명료하고 누구나 동등하게 관리비를 부과하고 깨끗하게 유지가 되는 아파트가 있는 반면에 그런 것도 없고 떨어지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공용시설이 잘 관리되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은 그 삶의, 거주민들의 삶의 품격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또 뭐 케이비부동산 같은데 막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여기 아파트 어때요?
네네. 음.
근데 어떤 단지는 별로 이렇게 무조건 좋아요, 뭐 이런 거 있어요. <laughs> 뭐 이런 거 말고 정말 차분하게 알려주는 단지가 있어요.
네네. 음. 음, 꼼꼼하게.
이 단지는 어, 이건 안 좋고요, 이건 좋고, 뭐 이런 부분들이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 입주민들이 계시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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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있는 단지들이 사실은 민도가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민도. 아, 저 오늘 또 새로운 단어를 하나 배웠습니다.
네.
자, 거주민의 품격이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 부동산 공부는 좀 하고 싶은데 어떤 접근을 좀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는 분께 혹시 좋은 말씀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부동산도 영역이 많은데 임장이나 세법은 매뉴얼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면 짧게도 공부할 수 있어요.
음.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집값이 오르냐 떨어지냐 것 같아요.
음.
실수요자든 투자자든 뭐 집값이 오르냐 떨어지냐는 사실은 엄청 중요한 건데 이게 쉽지가 않고 생물처럼 시장이 계속 움직입니다.
음. 음. 네.
그러면은 나만의 어떤 볼 수 있는 데이터 문해력이 있어요. 아, 나 전세가율 이 정도면 안 사.
음. 음.
거래량이, 거래 회전율이 이 정도면 나는 위험하다고 봐. 미분양이 이 정도 증가하면 얼죽, 얼죽신이라고 해도 나는 안 살 거야 라는 여러분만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지금 다행히도 뭐 KB부동산 같은 좋은 프롭테크에서 많은 지표들을 쏟아내서 뱉어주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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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데이터들을 나만의 기준이 있어야 돼요.
음. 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과거부터 쭉 봐야.
음.
그게 얼마 안 걸리는데 다만 매일매일 그 시간들을 할애해서 꼭 지켜보는 어, 습관을 기르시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떤 부의 지름길이고 어떤 집값을 내가 집을 살 타이밍, 타이밍을 잡는 가장 좋은 안전한 방법이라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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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오늘 뭐 긴 시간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저도 굉장히 많은 내용을 좀 배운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조영광 빅데이터 연구원님을 모시고 인구 변화 트렌드에서부터 부동산 시장 전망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다양한 인사이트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부동산 클래스는 다음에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